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김 교수님을 모시고 심전도 강의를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어떤 겁니까?
저희가 이제 QRS 할 때 wide QRS를 먼저 얘기했고 그 중에 가장 흔한 bundle branch block, 그 중에서 RBB, LBB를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어져서 이제 다섯 번째 ischemia로 넘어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했던 LBB, RBB가 어떻게 틀린지 한번 볼게요.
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지만 한 번 더 이 차이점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여기 오른쪽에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RBB는 V1에서 RS, R prime 그리고 T가 뒤집어지고요. 꼭 V1만 뒤집어지거든요. 그리고 V6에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QRS인데 S가 여기에 large R, V1의 large R을 상대적으로 거울상처럼 반영을 해서 large R, S가 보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LBB에서는 실제로 V1에서 그냥 QS 패턴으로 보이죠. 그리고 그 RBB랑 반대쪽으로 V6, 그러니까 LBBB의 왼쪽인 V6에서는 notched QRS 중요하지만 T가 이렇게 뒤져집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처음에 얘기했던 T wave가 정말 심전도에 중요하다는 걸 잘 설명하게 되는데, 이렇게 저희가 처음에 이렇게 같은 방향일 때를 T-wave concordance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이건 concordance가 있는데 여기 보면 뒤집어져 있죠. 그럼 이건 discordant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discordant. 근데 원래는 concordance가 정상인 physiology고 discordant, T가 뒤집어지는 게 그게 ischemia일 수도 있고 뭐 bundle branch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LVH를 그때 설명을 했었는데, 이렇게 ischemic이 아닌 LBB나 RBB에 생기는 이런 discordant를 실제로 appreciate discordant라고 해요. 말이 좀 어렵죠.
그러니까 appreciate라고 하는 영어 단어는 이제 적절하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여기에 어떻게 적용이 됩니까?
오히려 RBB, LBB에서는 RBB의 V1에서는 T가 뒤집어지는 게 정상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게 appreciate, 그러니까 적절한 뒤집힘이다 라는 그런 뜻으로 그런 영어 단어가 또 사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LBB에서는 V6인 왼쪽이 뒤집어지는 게 오히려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V6에서 여기서 나타나는 이 discordance도 appreciate discordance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예.
자, 이제 요렇게 얘기하면 되게 이제 이게 무슨 의미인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저희가 그 케이스를 보여드려 볼게요. 실제로 재밌는 케이스가 하나 있었는데,
네. 케이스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심전도는 실제 이렇고요. 이 환자도 응급실에 왔던 환자고 우선 case history를 보시면 이게 ER에 막 당연히 통증으로 왔겠죠. LB 패턴이고 inferior 뭐 STEMI라고 해서 저한테 noti가 왔던 환자인데 이 환자는 아무튼 지금 통증으로 acute한 통증으로 왔는데 예전에는 LAD에 이미 스텐트를 넣었던 사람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두 번째 증상으로 왔는데 설명을 좀 해볼게요.
예, 요 케이스 7번.
예.
예, 요거 제가 한번 좀 쭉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nferior lead of 2. 이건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현실에서 하는 그 케이스니까 뭐 아주 이 형식에 딱 맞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STEMI라고 되어 있죠. 이 STEMI라고 하는 거는 이제 ST Elevation MI. 그러니까 심근경색 중에서도 굉장히 시급을 화급을 다투는 그런 심근경색으로 응급실에 내원한 다음에 이제 우리 김 교수님께 refer가 된 환자입니다. 그러니까 흉통이 있었겠죠. 그리고 cardiac enzyme, 이거는 심근이 손상되었을 때 나타나는 올라가는 효소가 되는데 그거는 지금 정상 아닙니까? 이 정도 CKMB, 예, TNT, troponin T, 그리고 BNP까지 했는데 이건 다 정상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리고 이제 ER note, ER 이제 응급실입니다. ER note를 보면 3년 전에 이미 관상동맥에 병이 있어서 혈관 중에 하나에 그 스텐트 시술을 하신 분이고 그랬는데 1시간 전부터 다시 또 이 흉통이 발생해서 응급실로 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아, 혹시 또 이 뭐 스텐트 한 부위가 막혔나? 아니면 뭐 다른 쪽이 원래 혈관이 안 좋을 테니까 다른 쪽이 막혔나? 이런 의심을 가지고 볼 수가 밖에는 없겠죠, 환자를. 그리고 이제 심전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딱 보고 제가 <clears throat> 읽어볼게요. 제가 다섯 가지 step by step 보면은 rate는 한 8, 90회 될 것 같아요. 열 몇 개 정도 되니까 R wave가.
네, rate는 일단 한 80개 회에서 90회.
그리고 PR은 1대1이죠. 1대1이니까는 sinus rhythm일 테고
예, P와 R이 하나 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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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가니까 sinus rhythm.
axis는 지금 보면 약간 superior axis의 left가 돼서요. 그러니까 superior axis left deviation이니까는 우리가 아는 그 마이너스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 왜 그러냐면 이렇게 left는 지나가는데 심장에서 환자가 이렇게 누워있다 생각하면 근데 약간 지금 위로 올라가는 superior axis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는 이렇게 올라가니까 제가 이쪽이 정상 1사분면이니까 약간 left axis deviation이 있는 상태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3하고 AVF에서 지금 음을 띠고 있죠.
그죠? 뒤집어져 있죠?
예, 그러니까 이제 위쪽 superior axis라는 뜻이고 1 AVL, V5, V6를 보면 양이니까 위쪽, 오른쪽. 그러니까 요런 벡터를 향하게 되고 이게 이제 left axis deviation의 해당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이제 QRS를 봐야 되는데 저희가 아까 우선 wide QRS는 여기 보면은 QRS가 150으로 돼 있죠.
네, 150ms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조그만 눈금 하나가 40ms이니까 3개가 되면 120ms이고 그게 120ms QRS가 넓으면 그때는 이제 wide QRS인데 이 환자는 wide QRS죠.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예, 요걸 한번 확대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4칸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이게
예, 요걸 한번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QRS 아니겠습니까? 근데 요 작은 칸 하나, 둘, 셋, 세 칸하고 조금 뭐 넘는 뭐 그런 걸로 볼 수도 있고, 여기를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예, 여기까지 보면 네 칸 정도니까 예, QRS가 좀 늘어나 있다.
한 4칸 정도 될 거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wide QRS 당연히 100이 안 넘으니까 tachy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VT를 먼저 생각하지 않고 보시면은 우리가 앞 전에 저희가 그 에피소드 얘기한 것처럼 LBB 패턴입니다. 그래서 V1은 large QS 패턴의 discordant, 이게 아까 appreciate discordant 말을 썼었는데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V6에서도 보면은 이렇게 R monophasic R인데 보면 T가 뒤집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T가 안 뒤집어지고 좀 이상하긴 해요. 그렇죠? 그런 QRS morphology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아까 배웠던 LBBB가 여기서 또 나오네요. 그러니까 V1에서 이제 R wave가 잘 보이지 않고 그 QS, 그러니까 QS라고 하는 거는 그냥 아래로 내려가는 파가 크게 나타나면 그걸 우리가 QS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V1에서는 QS, V6에서는 large R, 이렇게 LBBB 패턴을 보인다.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이제 ischemia로 오늘 쭉 얘기를 하게 될 텐데 이 환자가 흉통이 왔어요. 실제 근데 응급실에서는 뭐 MI 같아, 뭐 통증도 있고 해서 MI의 근거는 요거였거든요. lead 2 실제로 요거를 보고 이제 저희한테 줬는데 실제로 어떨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이거 보고 나서 circumflex를 먼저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lead 3 같은 경우는 Q wave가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예전에 LAD를 이미 했기 때문에 LAD stent를 하기 때문에 아마 그때 이후로 LBB 생겼을 것 같고, 실제로 이게 acute하게 이번에 pain이 왔다고 한다면 Q wave는 말이 안 되죠. 이건 old MI일 테니까. 그래서 lead 2 아니면 lead 6가 이 사람의 culprit라 그러잖아요. 보통 저희가 실제 effect하게 이번에 통증을 일으키는 위치가 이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이거는 ST elevation은 보이는데 명확하진 않아요. 근데 더 명확했던 증거는 V5, 6입니다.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appreciate discordant가 있어야 되거든요, LBB에서. 근데 이게 뒤집었다는 거는 그 repolarization 한 번 더 문제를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아마 acute한 거는 circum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실제로 CAG를 했던 환자입니다.
자, 제가 이 말이 어떤 말인지 한번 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T elevation이 있으면 긴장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ST elevation 한번 찾아보시면 그래도 건덕지가 있는 거는 lead 2 정도입니다. 요걸 한번 확대를 해서 이동을 이렇게 해서 보시면, 자, 여기를 이제 PR 또는 TP 여기를 기준으로 보면 요쯤이 약간 올라갔다 이렇게 뭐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명확하진 않죠. 여기랑 여기의 차이. 왜냐면 이 위치가 J-wave가 있어가지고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요 V5, 6 여기를 보시면 원래 V6가 이렇게 있으면은 약간 아래로 내려간 다음에 T-wave가 뒤집히는 모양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게 안 나오고 오히려 약간 올라가는 듯한, 이게 거의 비슷하거나 약간 올라갈 수도 있겠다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더 지금 그냥 이거 이런 얘기를 안 듣고 그냥 보시면 이거 뭐 괜찮잖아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여기는 LBBB가 있기 때문에 약간 아래로 내려가서 뒤집히는 모양이 원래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appropriate discordance. 근데 그게 안 보이기 때문에 이게 혹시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근데 이 위치가 V6죠. Lateral이죠. 그러니까 left circumflex artery가 여기를 지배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의심을 하는 겁니다. 우리 김 교수님이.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오이, 놀라운데요? <laughs> 맞습니다. 저도 그런 생각했으니까. 왜냐하면 처음에 이제 응급실 갔을 때 다들 이런 거에 꽂혀 있거든요. Q wave. 근데 실제로 환자의 증상과 또 안 맞고, 그러니까 오히려 이거는 LBBB 같은 게 있으면 이런 concordance가 오히려 정상처럼 보이지만 이 concordance가 오히려 비정상이에요, 실제로. 그래서 여기가 이번에 culprit가 해서 실제로 저희가 CAG를 했는데 실제 circum이 막혀서 이번에는 거의 total occlusion에서 실제로 CAG 들어가서 circum을 했던 환자입니다. 거의 thrombus에서 빼기도 했고요.
와, 정말 딱 맞았네요. 이 심전도 finding이 아주 전형적으로 들어맞은 <laughs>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여기 갔다 원래 이렇게 쭉 혈관이 나가야 되는데 안 보이죠. 안 보인다는 건 아예 다 막혔다는 겁니다. 100% total occlusion이 됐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아주 급성기 때는 thrombus가 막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thrombus라고 하는 건 혈전입니다. 그 혈전을 suction 해가지고 이렇게 쭉 빼주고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스텐트 시술을 하게 되는 그런 이제 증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냥 이 concordance 위로 올라가니까 위로 올라가지, 이런 게 보통의 경우에는 통용이 되지만 이 bundle branch block이 있을 때는 당연히 이게 discordance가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이상한 거다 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누이 얘기하는 것처럼 T wave나 ST change를 저희가 dipole, repole 같은 그런 전기 신호의 생리학을 이해하면서 받아들여야지, 이거를 뒤집어질 때 어떤 상황을 그냥 외우실 때 어떤 혼돈이 올 수 있고, 가장 흔한 게 이런 LBB나 RBB처럼 bundle branch가 있으면 그 예전에 우리가 알고 있던 ischemia change가 많이 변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해가 되게 필요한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ST elevation, ST depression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위험하다라고도 많이 얘기를 들었고요. 실제로 임상 현장에서도 그런 소견이 보이면 굉장히 긴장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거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지금 bundle branch block이 있는 상태에서 ST의 change가 있는 경우에는 약간 다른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해석하기 위해서는 그냥 외워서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김 교수님이 해주신 생리학적인 설명, 그걸 이해를 해야지 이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 또 뭐 이 케이스에 대해서 해주실 말씀이 있을까요?
뭐 아닙니다. 제가 이제 short를 하다 보니까 이 시간대가 딱 정리하기 좋은 시간대네요.
네, 이제 점점 우리 익숙해지고 있는 김 교수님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